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518년 10월 31일 독일의 비텐베르크 성문에 마틴 루터는 95개조 반박문을 써붙이게 됩니다. 그 반박문은 그때 당시에 로마 교황청에 반박하기 위한 95개조 반박문입니다. 이 반박문을 붙인 이유는 성 베드로 대성당을 신축을 위해 로마 교황청에서 면죄부, 면벌부라는 것을 만들어 수도자 해체를 시켜 전역에 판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면죄부가 웬 말입니까? 이것을 사게 되면 사람들의 죄가 해결되고 그의 부모조차 구원을 받는다는 잘못된 교리를 가져와서 교황청은 면죄부로 돈을 벌기 위한 그것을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교황청의 타락으로 인해 결국 마틴 루터가 교황청의 반박문을 내걸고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게 되는데, 그 이야기가 바로 1518년에 있었던 종교개혁입니다. 체코의 종교개혁자인 얀 후스는 루터가 종교개혁하기 100년 전 잘못된 종교를 비판하고 성경을 유일한 권위로 강조하며 성직매매를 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얀 후스는 1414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약 100년 전에 화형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세속적으로 변질된 성직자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개혁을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교회가 너무나도 세속화되어 버렸고, 그리고 성공주의에 빠져 살아가는 시대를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속화되어 갔다는 것은 변질되었다는 것이고, 반드시 이 부분을 잘라내고 해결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이죠. 2600년 전 스바냐가 살던 시대도 바로 그런 시대였습니다. 스바냐는 그때 당시에 왕족 귀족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고위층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 스바냐가 살았던 시대에는 어떠했냐면 사리, 사욕, 탐욕, 그리고 악한 죄성이 가득한 시대에 그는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죄악으로 물들어 있던 시대, 제사장의 역할이 성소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방백들, 재판관, 선지자, 제사장 말할 것도 없이 모두가 부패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바냐에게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1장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패역한 사람들을 멸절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신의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쫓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던 시대가 바로 이 스바냐 시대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없는 시대, 지도자도 제사장도 재판관도 선지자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시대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너무나도 죄가 관영해서 타락해서 하나님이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나라를 멸망시킨 나라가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그 땅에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그 나라를 왜 멸하시는가? 하나님을 찾는 의인이 10명도 없어서 그 나라가 멸망당하는 것이죠. 스바냐가 살던 이 시대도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고 백성들이 우상인 바알을 쫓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스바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십니다. 곧 심판날이 올 것이다. 심판의 날을 스바냐 1장 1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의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심판의 날. 그날은 분노의 날, 환난의 고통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또한 이 시간 우리는 이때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을 우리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데요, 말세 마지막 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세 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요, 자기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돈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교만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무정하며 사나우며 쾌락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자신을, 돈을, 어떠한 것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이 올 것을 경고하는 것이죠. 지금 스바냐 때 BC 630년경인데요, 586년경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약 40년 뒤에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왜 이 남유다가 심판을 받는 것일까요? 바로 그들이 섬긴 우상. 그들은 우상을 섬겼고 그들은 죄로 인해서 결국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우상을 섬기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결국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얼마나 타락한 시대입니까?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남이 죽든지 살든지 상관없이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시대, 이 모습과 스바냐가 살아가던 그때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 모습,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똑같아 보이진 않습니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요? 우리는 다른가요? 우리 자녀들은 다른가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가요? 내 욕망을 위해서, 내 욕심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는 않는가요? 내 유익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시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예배가 무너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마지막 날에 주님의 그 심판대 앞에 다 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주님의 재림의 날이 금방 올 것이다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마지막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곧 옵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악하고 남을 죽이고 남을 비방하고 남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며 자신이 지금 얼마나 추악한 죄를 짓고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죄의 결과는 심판이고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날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죄로 인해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주님 앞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거룩한 백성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부류에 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다 주님 앞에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에 심판이 다가오지만 당당하고 힘있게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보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배가 무엇일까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의 질그릇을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보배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가졌기에 우리는 주님의 날, 그 심판의 날이 아니라 기쁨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가장 귀한 그리스도가 있기에 우리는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조롱하고 넘어뜨리고 제약이 관영할지라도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유일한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바냐 3장 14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왜 기뻐할까요? 왜 즐거워할까요? 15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형벌을 제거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받아야 할 이 죄, 형벌을 그 주님께서 대신 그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싸고 있던 이 원수 마귀를 주님께서 쫓아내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우리가 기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 가운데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이 세상이 어둡고 죄악에 관영할지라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바로 큰 이유입니다. 이 전능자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히브리어로 샤다이라는 말인데요. 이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절대 능력을 가지신 분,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그분, 그는 전능자이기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업으로 인해서 어려움 때문에 걱정하십니까? 잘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걱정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되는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 어떠함으로 되지 않는 여러 가지 갈등, 어려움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내 능력 밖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는 우리 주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의 문제, 우리의 모든 그 열쇠의 마스터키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어놓으십시오. 그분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 모든 상황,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즐거이 부를 수 있는 이유, 바로 우리 전능자 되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을 때 그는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편지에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이 감옥에서 기뻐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기뻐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안에, 그 마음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 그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분이 능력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기뻐합니다. 그분을 바라봅니다. 그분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능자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분으로 인하여 내 안에 샘솟는 은혜, 기쁨의 그 기쁨이 폭포수처럼 흘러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현실의 그 문제, 팍팍한 나의 인생, 또 때로는 고통, 아픔, 환난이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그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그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실 우리 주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을 소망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내 안에 흘러넘치는 그리고 멈출 수 없는 기쁨과 예수의 소망이 흘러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은 신뢰하고 계십니까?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분이 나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오는 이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 시간 합심하여 우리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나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그 소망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소망, 주님의 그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타락하고 세상은 아무리 아버지 우리를 무너뜨리고 아버지 우리의 삶이 아버지 퍽퍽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아버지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 그분이 내 안에 계심을 경험할 때 하나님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아버지 우리의 문제가 아버지, 당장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 또한 하나님, 주님으로 인해서 하나님 이 문제가 반드시 해결될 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너무나도 타락하고 악한 이 시대이지만 하나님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해주시고 이 시대의 사조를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으로 인하여 기쁨을 감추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그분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인하여 날마다 그 기쁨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항상 기뻐하라. 아버지, 날마다 주님의 그 기쁘심을 아버지 경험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스바냐에게 주었던 이 기쁨을 저에게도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기쁨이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으로, 주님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4월 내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재도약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설 그날까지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 칭찬받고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성도 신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전능자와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주 앞에 머리 숙인 믿음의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사업장 위에, 캠퍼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